아우, 길냥이 요거는 이제 자기 집이라고 아주 그냥. 그리고 저쪽에 한 마리 지나간 거는 이제 이게 먹다 남으면은 와서 이제 먹고 그러더라고요. 요게 지금 입이 좀 짧더라고요. 근데 고기 줬는데 왜 안 먹었지? 희한하다. 그리고 요거 왜, 아, 요게 길냥이 아파트입니다. 요 안에 들어가서 또 자요, 요새는. 예. 그리고 또 자기가 먼저 왔다고 딴 고양이가 요 가까이 오면은 소리를 캬칵 질러요. 오지 말라고. 그것도 먼저 왔다고 텃세를 하네요. 아, 우리 서울 친구. 아유, 산나물 많이 뜯었네요. 이거면 한 몇 대 먹겠는데요. 친구 녹아났네요. 자연인 흉내내기였습니다.